오늘 살펴볼 지역은 경남 창원시 진해구입니다. 경남 창원시 진해구 전체 아파트들의 최근 실거래가를 모두 살펴보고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경남 창원시 진해구의 2025년 5월 현재까지 신고된 4월 매매 거래 건수를 살펴보면 115건으로 직전 월인 3월 148건에 비해 약 22.3% 감소한 수치입니다. 향후 아파트 가격의 중요한 요인이 될 경남 창원시 진해구 인구와 세대수 그리고 공급량을 간략하게 안내드리면 2025년 5월 현재 경남 창원시 진해구 인구는 18만 7,298명으로 2021년을 기점으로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연령별로는 영유아에서 40대까지는 계속 감소하고 있고 50대부터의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현재 세대수는 85,663세대로 서서히 증가하고 있고 2029년까지 공급 계획 물량은 현재까지는 2025년 613호, 2028년 2638호입니다. 자, 그럼 경남 창원시 진해구의 최고가 대비 최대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락률 7위, 석동주공, 1991년 11월 사용 승인된 총 16개 동 750세대 최고층 5층 아파트의 16평 A타입으로 2021년 1월 최고가 1억 6,400만 원에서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하고 2025년 3월에 6,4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39.1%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28일에 거래된 1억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원에서 1억 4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8,500만 원에서 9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64에서 65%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동부초, 석동중학교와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진해별관 및 석동체육공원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파트들은 더욱 큰 폭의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들이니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6위, 풍호동 풍호시영, 1991년 1월 사용 승인된 총 10개 동 460세대 최고층 5층 아파트의 17평형으로 2023년 8월 최고가 1억 5천만 원에서 2024년 10월에 6,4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8,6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2.7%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4월 23일에 거래된 1층 거래인 1억 1,800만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9,500만 원에서 1억 4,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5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65에서 66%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풍호초등학교와 진해보건소 및 진해구청, 풍호공원 등이 있습니다. 하락률 5위, 용원동 일신님. 2005년 8월 사용 승인된 총 8개 동 869세대 최고층 15층 아파트의 33평형으로 2022년 7월 최고가 2억 5,500만 원에서 2024년 12월에 1억 1,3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4,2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4.4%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4월 14일에 거래된 2억 3,500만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9,500만 원에서 2억 5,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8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76에서 80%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안골포초, 안청초, 안골포중학교와 다이소 및 청안공원 등이 있습니다. 하락률 4위, 남문동 시티프라디움 1차. 2017년 4월 사용 승인된 총 13개 동 1103세대 최고층 25층 아파트의 25평 C타입으로 2022년 1월 최고가 2억 6,400만 원에서 2024년 4월에 1억 1,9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4,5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5.1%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4월 7일에 거래된 1억 6천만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6,700만 원에서 2억 원이고 전세가는 1억 3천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81에서 87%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웅천초, 웅천중학교와 다이소 등이 있습니다. 하락률 3위, 경화동 경화주공. 1986년 11월 사용 승인된 총 9개 동 420세대 최고층 5층 아파트의 11평형으로 2021년 11월 최고가 1억 원에서 2024년 1월에 4,550만 원 떨어진 최저가 5,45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5.5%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2월 7일에 거래된 7,500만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6,700만 원에서 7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3,500만 원에서 4,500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65에서 67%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경화초, 진해중앙고등학교와 지금은 운영하지 않는 폐역인 경화역 등이 있습니다. 하락률 2위, 남문동 진해남문 시티프라디움 2차. 2017년 12월 사용 승인된 총 11개 동 876세대 최고층 25층 아파트의 33평형으로 2022년 5월 최고가 4억 1천만 원에서 2024년 12월에 1억 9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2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6.4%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26일에 거래된 2억 2,500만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2억 2,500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75에서 78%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웅천초, 웅천중학교와 세스페데스 공원 및 다이소 등이 있습니다. 대망의 하락률 1위입니다. 자은동 성원 1995년 9월 사용 승인된 총 11개 동 650세대 최고층 5층 아파트의 15평형으로 2022년 4월 최고가 1억 3,500만 원에서 2023년 3월에 6,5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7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48.2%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4월 27일에 거래된 1억 250만 원입니다. 2025년 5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8,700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6,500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70에서 73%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석동초, 자은초, 석동중학교와 경남 창원 진해경찰서 및 석동체육공원 등이 있습니다. 이상 경남 창원시 진해구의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최소 39.1%에서 최대 48.2%까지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